힘들었던 시간, 고통의 순간들이 돌뿌리처럼 튀어나와 빛나고 있다. 지압. 잘 닦인 포장도로 오래 걸으면 재미도 없고 금방 피곤해진다. 아파트 산책길에 크고 작은 자갈돌, 나무와 돌턱으로 만들어진 소로. 발을 눌러가며 천천히 걸으니 재미도 있고 피로가 풀린다. 길을 돌아보니 힘들었던 시간, 고통의 순간들이 돌부리처럼 튀어나와 빛나고 있다. 지압. 내 딴에는 아직 청춘 같은 나이지만 50이 넘도록 살면서 많은 경험을 해보니 세상에 별 두려운 것도 없고 세상이 참 아름다워 보인다. 나를 그렇게 겁없이 당당하게 만들고 내 인생을 살찐 것들은 무엇일까? 그것은 아마 내가 청춘 시절부터 겪어온 많은 일들, 노동일과 공장일, 신문배달, 현재의 직장일 및 그와 관련된 다양한 일들, 그 일들을 해나가면서 내가 겪었던 무수히 많은 실패와 좌절, 고난과 고통의 순간들일지 모른다. 학창시절부터 함께 동고동락하던 친구들과 선후배들, 많은 일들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 직장생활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 등 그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의 사랑과 우정, 질투와 배신, 긴장된 관계와 그 극복 과정 등 그 모든 과정과 사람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쉬는 날 아파트 뒤 후미진 곳을 산책하는데 크고 작은 자갈돌과 나무와 돌턱으로 지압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작은 길이 있어 발을 눌러가며 천천히 걷다가 뒤돌아보니 힘들었던 시간, 고통의 순간들이 돌부리처럼 튀어나와 빛나고 있다.